눈 쪽에 있는 지방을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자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루프 지방이라고 할 텐데, 이거는 쉽게 얘기하면 피부 밑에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볼륨감을 크게 나타내지는 않습니다. 따라서 눈두덩이에 지방 제거한다면 이 루프 지방을 제거하는 건 말하지 않고요. 또 한 가지의 지방은 피부 훨씬 안쪽, 근육보다도 안쪽에 덩어리진 지방이 두 덩어리가 있습니다. 이 안와지방이라는 거를 제거하는 걸 보통 눈두덩이 지방 제거라고 하고요. 두 가지의 큰 덩어리로 되어 있고, 이 지방 특성상 얇은 막으로 둘러싸여서 매끈매끈한 덩어리 조직이기 때문에 큰 절개창을 통해서 큰 조작을 할 필요는 없고요. 2mm에서 3mm의 조그만 절개창을 통해서 지방을 잘 찾아서 쑥 꺼내기만 하면 이 지방은 잘 나오게 됩니다. 따라서 수술 방법은 작은 절개창을 통해서 지방을 분리해서 지방을 끊어주기만 하면 눈두덩이 지방 제거가 완성됩니다.